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에서 주일 예배, 우리 평일 예배 성공하며 우리의 인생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인생 성공이 성 성공. 아멘. 오늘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더블유알씨 우리 매일 보내요, 그죠? 자, 일 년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성취합니다. 자, 우리에게는 우리 렘넌트들은 보니까 이번에 골든벨 있었죠? 도전 선교 골든벨. 아, 우리 렘넌트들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오직 성령의 충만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오직 성령, 성령과 진리로 우리가 예배 성공해야 됩니다. 자, 요셉은 노예 삼십팔 절에 바로왕이 고백했어요. 영의 감동입니다. 자, 요셉에게 임한 이제 이게 이제 이게 임하게 도와주세요. 자, 성경은 나에게 주신 말씀. 그래서 요셉은 노예로 가든 이날 이후로 뭐에? 여호와의 영에 여호와의 영이 크게 감동되니라. 크게 감동. 자, 이날 이후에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는 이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기도합니다. 따라서 합니다. 다윗의 이날 이후에 성령 충만함이 나에게 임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성경 구절을 그대로 여러분 믿고 나에게 임할 수 있도록 여호와의 영이 크게 감동되니라. 여러분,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성령 충만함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여러분 예배에 집중하면서 예배 최고로 승리합니다. 자, 또 어떤 성령 충만함이 있을까요? 왕하 이 장 구 절에 누가 나올까요? 자, 엘리사. 자, 엘리사는 어떤 충만함을 받았어요?
무슨 충만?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 임하게 해달라고. 갑절. 자, 갑절이 뭐예요? 종성아, 갑절이 뭐야? 왜 지명환한테 물어보니? 자, 갑절의 성령 충만. 자, 두 몫이라고, 두 몫. 엘리야에게 임한 갑절에, 엘리야에게 임한 성령 충만에 곱하기 두 배의 충만함 임하달라고 기도했어요. 자, 엘리야 시대보다 더 악한 시대가 언제예요? 엘리사 시대예요. 자, 엘리사 시대보다 더 악한 시대가 언제예요? 지금이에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하지 않고 무슨 충만함으로? 그것도 엘리사에게 역사한 또 갑절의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 한번 고백합니다. 엘리사에게 임한 갑절의 성령 충만함에 갑절이 임하게 도와주세요. 자, 우리 군대 지금 이번에 훈련소 누가 갔어요? 태생이 형. 지금 어떻게 할까? 지금 더운데 고생할까 안 할까? 어, 고생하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은성아, 좋아, 안 좋아? 좋아. 그 축복이 너에게도 임하게. 어. 기도해 줘야 돼. 갑절의 성령 충만함 임하게 해달라고. 아멘. 자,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는 다른 건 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위에서 주시는 보좌의 축복이, 여러분 뭐 하면 되냐? 하나님 다 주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여러분 믿고 받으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이, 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셨는데 어떻게 하셨을까요? 숨을 내쉬며, 숨을 내쉬며 뭐라고 했어요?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따라서 합니다. 숨을 내쉬며, 예수님이 주시는 숨을 내쉬며 성령 충만을 받으라. 받게 도와주세요. 자, 예수님이 준다고 했어요. 주면 어떻게 해야 돼? 받으면 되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예수님이 준다고 약속했지 않냐? 그것도 못 받아먹냐?
아까 우리 준원이가 원색적으로 사단을 결박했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거 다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하며 어떻게 하면 돼요? 따라하십니다. 주세요. 자, 손으로 주세요. 자, 여러분 성령 예수님이 주시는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하셨어요. 자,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초대교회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뭐라고 하셨어요? 무슨 뭐? 오직, 그냥 성령 충만 아니라 오직 성령 충만. 그럼 어떻게 돼요? 땅 끝까지 증인된다고 했어요. 증인. 여러분 오직 성령 충만, 다른 기도 제목 잘 모르겠다. 무슨 기도하면 돼요? 오직 성령 충만함 주옵소서. 우리 아빠들 직장 또 산업 현장에 너무너무 힘들 수 있어요. 자, 무슨 기도하면 돼요? 오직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아멘. 다른 기도 제목 잘 생각 안 난다. 강단 말씀 잘 생각 안 난다. 자, 그럴 때 우리 송명배 집사님 무슨 기도하면 돼요? 잘 안 들리는데 무슨 기도하면 돼요? 아멘. 아, 가정이 이번에 왕중왕 됐는데 좀 이따 시상식 하도록 합니다. 아빠도 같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종성조. 자, 우리 바울은 어떻게 했을까요? 바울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장 구 절에 보니까 이 선교 현장을 딱 가는데 이 점쟁이 박수 엘루마가 계속 이렇게 복음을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까 우리 준현이처럼 이 사단마귀 새끼야 나가라. 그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그렇게 못해요. 그런데 바울이 바울이 성령 충만 받으니까 성령 충만 받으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 구 절에 그렇게 사, 담대하게 흑암 결박하고 담대하게 흑암 결박하고 또 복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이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마귀의 자식인데 원래 성경에 뭐라고 돼 있을까? 마귀의 자식이라고 했을까? 마귀의 새끼라고 했을까?
마귀의 새끼요, 모든 의의 원수요 하면서 이 사단을 결박하니까 눈이 멀게 되어지고, 그래서 그 현장에서 복음을 담대하게 또 총독에게 전달하게 했어요. 자, 우리는 복음 전할 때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함으로 합니다. 또 여러분 공부할 때 성령 충만함으로 합니다. 또 여러분 사역 또 사업, 산업할 때 하나님이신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 오직 성령 충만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 우리 중직자 렘넌트들 다 되어집니다. 따라서 합니다. 나에게 오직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자, 이번에 우리 더블유알씨 했는데요. 우리 교회에 아, 타운으로 하게 됐는데 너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했어요. 우리 더블유알씨 이번엔 찬양 어땠어요? 어, 이천십구 년까지는 우리 렘넌트들이 더블유알씨 가면은 너무 은혜를 받는 거예요. 메시지 시간을 잘 모르겠는데 찬양할 때 너무 은혜 받아가지고, 야, 이 감동을 교회 가서도 우리 찬양하자, 이렇게 교회 왔는데, 우리 제가 기억하기로는 우리 박은수 서리 집사님이 교회에 딱 왔는데, 형, 이건 아니잖아. 찬양하려고 하는데 어, 거기서는 뭐 악기도 빵빵하고 하는데, 교회 와서 이제 우리 교회에서 찬양의 바람을 일으키자 하는데 피아노 소리만 땅땅땅 하니까 우리 제가 꼭 들었어요. 그때 은수가 은배형한테, 형 이건 아니잖아. 근데 이번에 어떻게 됐어요? 바로 이거야. 자, 하나님이 우리 대학부와 우리 중고등부가 밴드팀이 되어가지고 막 일렉기타 하니까 재혁이가 띠링 하고, <laughs> 자, 베이스 하니까 둥땅 둥땅 둥땅, 야, 드럼 타타타타 땅 이렇게 하니까, 아, 신디사이저 피아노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해요? 이 성령 충만하면서 이렇게 악기 연주하고 찬양하고 우리 렘넌트들 율동을 너무 잘해요. 그래서 야, 저 우리가 어디서 모였죠? 그전에는 킨텍스에 모였을 때보다 더 은혜 받았죠? 왜냐면 그때는 흩어지면 못 만나. 얘가 은혜를 받는지 안 받는지. 부산 벡스코 갔는데 갈 때 만나고 올 때 만나서 예배 시간에 어디 갔냐면 해운대 갔대. 아, 그런데 이번에는 완전히 이 팔십 평 안에서 모든 거 다 해결돼 있습니다. 그때 또 도시락 먹으려면 어떻게 해요? 그 떼약배 가지고 도시락 사오고 또 가서 뭐 먹으려고 하면은 뭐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번에? 배달 딱 오고 깔끔하게 먹고 설거지도 안 해. 딱 가져가고. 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다음에도 또 하면 좋겠어요. 그죠? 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자, 두 번째, 그래서 뭐예요? 우리는 작은 자가 천을 이룰 것이다. 작은 자가 천을 이룬다 했어요. 우리 박은수 서리 집사님 그때 그 말 했어요? 안 했어요? 어, 한 것 같죠? 자, 저는 안 잊어버려요. 그런 건. 아, 하나님, 이 렘넌트들이 하나님 이 찬양이 회복돼야 되는데 저 고백을 듣게 했다는 거는 하나님이 바꾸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언약 잡고 기도하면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반드시 이루리라. 자, 아멘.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룬다 했어. 강국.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여러분을 통해서 천을 또 강국을 이루는 아, 그런 축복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렘넌트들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더블유알씨 통해서 모든 생각을, 모든 생각, 모든 보는 거를 또 우리의 호흡까지도 뭘로 연결해요? 자, 기도로 연결. 그러면서 이번에 이 플랫폼, 자, 우리가 실수하고 또 중고등부는 또 뭐 한다 했어요? 일탈한다 했어요. 일탈. 근데 그게 당연한 거래요. 이 중고등학교 시절 되면은 우리 뇌신경세포가 다시 막 이렇게 재조립을 되다 보니까 뇌가 지금 태풍을 맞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지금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따라, 따라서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시간표다.
그래서 우리 부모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려라. 아멘. 자, 그래서 우리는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실수하고 또 미성숙하고 때로는 우리가 공부 잘 안 되는 것 같지만 뭐 하지 말라 했어요? 판단하지 말라. 판단하지 말고 그 뒤에 어마어마한 영적 세계를 누리라 했어요. 영적 세계. 자, 여러분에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있지만 판단하지 말고 우리가 이 영적 세계, 영의 세계를 누리면서 그 뒤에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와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들은 뭐 해야 돼요? 부모들은 우리 렘넌트의 시간표를 시간표 보는 눈이 있어야 되고, 자, 우리 사역자들, 교사들은, 우리 교육자들은 우리 후대들에게 정확한 언약의 내용을 전달하는 거예요. 언약의 내용 전달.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디 가든지 다른 거 몰라도 복음 삼십구 절 절대 안 잊어버립니다. 이번에 왕중왕이 네 팀이나 나왔어요. 이십구 번에 마지막 문제 다 맞췄어. 근데 민서 재혁이조가 이십구 번에서 너는인데 너희는 해가지고 아차 해가지고 아차상 줄까요 말까요? 줘야 될 것 같아요. 아차상은. 어 근데 그거 안 잊어버린 거예요. 야, 어떻게 안 잊어버렸냐 그러니까 그때 목사님이 찬양으로 연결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했더니 그냥 딱 그것만 하면 저절로 들어와서 토시 하나 안 틀렸대요. 아멘. 자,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따라서 합니다. 형통하리라. 아멘. 아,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이 어렸을 때 각인됐는데 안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선우가 시, 선우가 왕중왕 됐어. 이야, 뺀질뺀질했던 것 같은데 각인됐나 봐요. 자, 언약의 내용 다른 거 몰라도 전달합니다. 또 자백기도, 사도신경, 또 여러분 영접기도문, 주기도문 그거 하, 뭐 그런 거 해 하는데 나중에 이게 시대 살릴 여러분 지도자로 하나님이 각인되어서 쓰임받게 하십니다. 자, 그거 아직 안 했죠? 그거. 자, 그거 조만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렘넌트들은 세계를 움직일 만한 영적인 힘을 키우라. 영적인 힘. 영적인 힘. 자, 부모님들은 우리 후대들 시간표를 보고 또 우리 교사와 사역자들은 어쨌든 이 이랬든 저랬든 협박하든 뭐하든 언약의 내용 전달하고 또 우리 렘넌트들 영적인 힘을 우리 키우는 우리 시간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파수망대로, 자, 파수망대. 자, 우리가 파수망대는 지키는 자라 있죠. 뭘로 지키는 자라 있어요? 기도로 지켜라. 그래서 우리의 현주소가 어디예요? 현주소? 현주소가 이 하늘 보좌의 축복 가운데 천사가 여러분 파송되어서 여러분을 보호하고 여러분이 하늘 보좌의 축복 가운데 있어요. 그러면서 임마누엘, 여러분 어디 가든지 with 임마누엘 oneness 누리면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에 뭐든지 언약 잡고 기도하면서 제대로 합니다. 그래야 다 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대로를 수축하고 만민을 위하여 깃발을 들고, 자, 기도에 파, 지키는 파수꾼. 자, 이 언약 여러분 꼭 우리가 정리해서 반드시 여러분 현장에 또 증인될 줄 믿습니다. 자, 안테나. 안테나. 지난주에 목사님이 안테나 시골에서 저 이렇게 티비 한번 보려면 저 지붕 위에다가 안테나 돌리고 돌리고 이거 잘 나와 이렇게 하면서 주파수 맞출 때 했는데 어떤 권사님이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너무 은혜가 됐대요. 와, 이 텔레비 한번 보려고 이게 저 나무에 이 안테나 해가지고 이게 맞추는 거 나 때는 말이야 그렇게 했어요. 혹시 그때를 그때 한번 안테나 돌린 기억이 있는 분 한번 손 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도 이, 장현영 장로님 그 당시 있는 집안이었습니다. 그땐 티비 한번 보려고 동네에서 티비 있는 집에 가면 있지. 어, 그 애가 갑질을 해. 너 발 씻었어 안 씻었어? 넌 가. 이리 와. 아, 그랬다니까요. 기밀 박치기 그거 보려고 하면은, 자, 이 뭔 말이야 그런 것 같은데. 나 때는 기밀 박치기가 그렇게 재밌었어요. 안테나는 뭐냐? 여러분의 앞으로 하는 모든 이삼칠과 맞아야 됩니다. 오천 종족 살리는 그런 우리의 중직자의 산업이 되고 여러분의 공부가 되고 또 우리의 사역이 되어지고 우리의 방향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의 치유 메시지가 있어야 돼요. 치유 메시지.
치유 메시지를 가지고 치유팀을 만들어 훈련하면서 이제 우리 후대들이 서밋으로 언어 준비합니다. 언어 준비. 그리고 선교할 나라 공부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칠십 현장 전도 선교하면서 이제 Remnant Summit 만드는 조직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언약 잡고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축복 누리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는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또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는 그런 축복으로.